아, 두 시네요. 음, 휴가에, 첫 휴가에 늦잠이네요. 아, 일어나자. 휴가 동안 계속 집에 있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단 말이에요. 뭘 하고 싶을지. 그래가지고 쿠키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이게 트윌 쿠키라 그래가지고 호두랑 잣이랑 땅콩이랑 뭐 이렇게 견과류를 해서 얇게 만드는 쿠키더라고요. 요 정도는 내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쿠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밖에 나가서 먹을 걸 사는 김에 마트에 잠깐 들려가지고 쿠키 재료를 한번 사볼까 해요. 마스크를 단단히 쓰고 가봅시다. 다 이러지 않아요? 근데 마트 갈 때? 네, 슬리퍼 이렇게 신고? 나만 그러나? 아, 날이 좋네. 날이 좋아. 가을이 오긴 왔나 봐요. 나뭇가지들도 시들시들하고 그렇네. 어, 마트를 가서 일단 먹고 싶은 게 있어요. 먹고 싶은 게 있어서 그거를 사서 끓여 먹어볼 생각이고, 그리고 가서 쿠키 믹스 있으면 쿠키 믹스를 한번 사봅시다. 마트에 갔는데 내가 먹고 싶은 아이템은 있었는데 아, 쿠키 믹스가 없더라고요. 브라우니 믹스만 있고. 그래서 쿠키 믹스를 못 샀어요. 근데 오늘 그 신세계 백화점을 가거든요. 이제 오빠 일하는 데 가니까 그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쿠키 믹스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응. 해주고. 오케이, 갑시다. 맨투맨.
이거 무슨 장난치십니까?
쿠키 어제 사왔거든요. 근데 이걸 내가 못 찍었단 말이야. 마감 시간에 가가지고 너무 급해가지고 막 찍었어요. 찍고 이렇게 버터, 요거 초코칩 이렇게 더 추가하려고 샀는데 뭘 뜯어보지? 일단 믿을 수 있는 백서를 한번 뜯어볼게요. 뭔가 이 백서를 믿음직하잖아? 계란이 있어야 돼. 계란이? <laughs> 계란이 하나밖에 없네? 계란을 사와야 되잖아. 자, 여러분, 선택을 했어요. 얘는 계란이 이분의 일 개야. 근데 얘는 계란이 한 개거든요? 그러니까 반을 나눕시다. 얘도 반 개 넣고 얘도 반 개 넣고. 하나씩 넣으면 되지, 사이좋게. 야. 일단은 일 차로 다 끝났고 예열을 시키러 가봅시다. 예열을 시키겠습니다. 음, 잘 된 것 같아요. 안녕, 잘 가.
저기 가봐요, 광안리에.
아, 진짜?
와우, 와우. 어, 와, 신기해.
어째 돌려서 갈아야 돼.
안 나오나?
음.
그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맛있겠는데? 옆에는 치즈도 드시던데 치즈가 여기 보니까 수제, 어, 수제 크림 치즈래.
그거 아니야.
여기 보니까. 근데 나는 아이스크림. 맛있죠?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준비 다 했고 세 시까지 만나기로 해서 지금 쓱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휴가 알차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집에 일찍 와서 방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갔다 올게요. 오늘 룩은 백설기. 오늘은 백바지를 입어봤습니다. 오랜만에. 오랜만에 입는걸? 이렇게 찍어야겠어. <laughs> 기본이 안 돼 있다. 아직까지. <laughs>
어, 이거 먹고 이 차 다른 데서 먹고 삼 차 다른 데서 아, 그런 거야? 어디 가셨는데? 일단 이거 먹고.
분커를 가볼까? 뭐 먹을 거야?
나도 이거 먹을래.
두 잔 먹어 그럼.
이거 들.
여기였어. <laughs> 여기였어. 이렇게 앉는 거. 이거 뭐야 근데? 뭐야 이거 초코가 얼마 안 되잖아. 요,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페이크구만. 약간 사과 냄새가 나는데? 어휴! 갑시다. 벽이 오빠 이거 빠지면은 아쉽잖아요. 집에 왔습니다. 이렇게 삼 일의 별거 없는 휴가가 끝이 났고 내일부터는 또 오 일간 출근이거든요. 오 일 동안 출근을 연달아서 해야 돼서 오늘은 일찍 잠을 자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좀 늦게 들어와가지고 방 정리를 못하겠네? 언제 하지? 일단 휴가가 끝났으니 휴가 브이로그는 끝! 안녕!